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5월 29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비트는 어제랑 거의 비슷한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데 알트코인은 조금씩 내려가긴 했습니다. 물론 많이 내려간 것도 있지만 물론 어거처럼 오늘 갑자기 오른 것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건 크게 의미가 없다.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관망하는 게 맞고, 여러분들 제가 계속 현금을 모아가라 했잖아요. 제 말 듣고 현금을 계속 모아가신 분들은 오히려 좀 편안하실 거고, 제 말 안 듣고 그냥 손절하고 다른 코인 타고 또 마이너스 나고 또 손절하고 이거에 반복이 되시는 분들은 지금 벌써 오히려 코인 시장을 떠나고 다른 거 하고 있을 수도 있다. 아니면 그냥 계속 물려서 물린 코인들 개수만 늘어나는 거죠. 그렇게 늘어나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코인 개수가 늘어나는 건 수익률이 늘어나는 거랑 전혀 상관없어요. 괜히 이상한 곳에 더 투자를 하게 되는 그런 꼴이죠. 근데 손절을 안 하면 손해가 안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게 아니라 기회비용을 생각해야 돼요. 여러 가지 코인을 갖고 있는 건 의미 없다. 평단가 낮은 코인 하나만 있어도 그 코인이 다른 코인에 분산 투자하는 것보다 수익률이 훨씬 몇십 배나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이 비트코인 시장이다. 그때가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laughs> 중요한 건 이런 시장에서 잘 버티셔야 그런 시장을 만날 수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대부분 아마 시장이 좋을 때 와가지고 남이 이제 수익 내는, 지인들이 수익 내는 거 보고 이런 거 보고 뉴스 기사 보고 들어오셨다가 지금 많이 물려서 또 이렇게 계속하고 계신 분들 계시겠지만 수익률이 높은 사람, 신문에 나와서 인생 역전하는 사람, 그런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시장을 버텨야 됩니다. 그걸 버티기 위해서는 현금이 필요하고, 현금을 무조건 많이 갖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쓰느냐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다른 코인 올라가는 거 신경 쓰지 마라. 다 내려오게 돼 있다. 오래 가져갈 그런 시장이 아니고, 만약에 진짜 장이 좋으면 오늘 30% 어거가 올랐죠. 그럼 내일도 올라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손절하지 마라 하는 게 좋은 시장이다. 오늘도 오르고 내일도 오르고 그 다음날도 올라야 좋은 시장이지, 한 번만 오르고 쭉 내려가고, 그리고 원화마켓에 있는 많은 코인들 중에 겨우 하나밖에 안 오르는데 그거 하나 찾겠다고, 다른 데 이제 돈 넣어놓고 마이너스 나오면 빼고 그거 플러스 되면 빼니까 생각보다 많이 번 게 아니고 본전이네, 아니면 더 잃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투자하지 마시고 모아간 현금으로 다른 코인을 사는 게 아니라 제가 말하는 코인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갖고 있는 코인 개수를 늘리는 게 아니라 코인의 평단가를 낮춰야 된다. 이런 시장에선. 알겠죠? 의미 없어요. 코인 개수 늘리는 건.
<clears throat> 여러분들 돈이 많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면 저처럼 최소 한 4개 이렇게, 저는 원래 5개씩 알려드리고 있는데 하나도 패스했죠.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하나는 추가로 계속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좋아진다면 하나 플러스 시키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늘릴 수 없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고요. 일단 비트 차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는 어제랑 똑같았기 때문에, 앞에서 말했듯이 똑같았기 때문에 일단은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것만 보셔야 됩니다. 이거 비트에서는 3660이 깨지면 3500만원, 여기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봐야 됩니다. 혹시라도 깨져서 많이 내려간다면 제가 멤버십 분들에게는 밴드 공지로 알려드리는 데 있고, 일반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는 그 유튜브 게시글 올려서 물타기 하라고 신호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봉은 어제랑 뭐 똑같았기 때문에 그냥 하락하고 있는 도중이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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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하루 내려가고 있잖아요. 물론 올라가고 있지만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는 조금씩 내리고 있는 거다. 그리고 주봉은 그냥 여전히 떨어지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 이런 걸로 1시간봉, 일봉, 주봉 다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걸로 좀 있으면 뭐 감 잡아서 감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런 게 아니라 떨어질 확률이 확실히 높아요. 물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올라가면 올라간 대로 둘 거고, 내려가면 물타기 할 라인이 온다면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알려드릴 테니까 물타기 하라고, 그때 물타기 할 현금을 계속 모아 가시면 됩니다. 이런 시장에서 잘 버티셔야 돼요. 다른 코인 갈아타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더 많이 나요. 오히려 한 코인에서 마이너스 난 게 낫지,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면 내 코인이 작살나요. 아니, 내 현금이 작살납니다. 현금이. 그러니까 주위에서 조금 많이 올랐다, 아 이런 안 좋은 시장에서도 나 몇 퍼센트 먹었다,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하고 자랑을 하면 부러운 건 사실이죠. 근데 그런 거 다 이겨내시고 가진 코인들 잘 갖고 가시면 나중에 빛 본 날 옵니다. 빛을 보실 거예요. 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장이 안 좋으니까 한숨 쉬고 막 좌절하고 막 그럴 수도 있겠지만 계속 포기하지 말고 가져가시는 분들이, 저희 이제 불장 때 들어오신 분들, 그런 뉴스 속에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이런 힘든 시장에서 버티는 방법밖에 없다. 그러니까 잘 갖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염려해 두고, 떨어지면 오히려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시장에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봉 주봉은 생략할게요. 방금 주봉 보셨다시피 전혀 좋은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샌드박스는 어제랑 뭐 다를 게 없다. 근데 조금 더 떨어진 거, 이게 좀 다르죠, 비트랑. 근데 좀 많이 못 올린 상태에서 오히려 잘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죠? 근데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는 초반에 좀 많이 올렸더니, 여기 떨어진 자리에서 많이 올렸더니 오히려 영향받고 좀 많이 내려온 것 같지만 역시 초반에 좀 많이 올렸더니 갭이 좀 있다. 어느 정도 안전 마진이 좀 보인다. 안전한 구간이 다른 코인에 비해 좀 폭이 높다 해야 되죠. 그렇지만 아직은 물타기는 안 할 거니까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폴카닷 같은 경우는 좀 상승이 오긴 했으나 다시 또 영향받고 내려왔다가 다시 또 올렸지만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되지만 이 짧은 구간으로 고점은 낮추고 있고 저점은 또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비트가 떨어지면 어차피 낮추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타기 한 번밖에 안 한 코인이죠, 폴카닷은. 아직은 물타기 할 때 아니니까 여러분들 물타기 못했다고 아쉬워하지 말고 올라가더라도 내려가면 물타기 할 거니까 그때까지 계속 현금을 모아가세요. 그리고 아직은 물타기 할 때는 아니라는 이유가 충분히 안 좋은 자리다. 이렇게 반등이 오더라도 떨어진 자리가 높다 보니까 여기서만 봐도, 여기 기준으로 봐도 많이 떨어졌죠. 근데 떨어진 자리는 훨씬 높죠. 겨우 이거 오른 거니까 절대 만만하게 보지 말고 더 떨어질 확률 더 크니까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엔진코인 같은 경우는 조금씩 더 낮추고 있어요. 안 좋은 자리에서 더 안 좋은 자리 가고 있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는 잘 버텨주고 있거든요. 이 자리는. 근데 거의 뭐 다 왔다. 세력들이 진입한 거라 보고 차트 보고 진입했는데 세력들이 털은 거는 안 보여요. 근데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잘 들고 가시다가 시장이 안 좋아서 떨어지고 있는 거니까 다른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잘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코인 한번 보면 <clears throat> 어거가 좀 많이 올라갔죠. 여기서도 좀 많이 올렸었는데 다시 또 올렸어요. 거의 다 내렸다가. 이런 거는 웬만하면 못 찾는다. 그러니까 괜히 다른 코인들, 이 수 많은 코인들 중에 오늘 30% 오른 뭐 어거를 찾겠다고 다른 코인 막 괜히 들어가지 말고 시장이 좋으면 어거 같은 걸 사도 내일도 오르고 모레도 오르고 계속 올라요. 시장이 좋을 때는. 근데 그런 시장이 아닐 때는 이런 거를 안 지켜준다고요. 앞에서도 봤죠. 물론 여기 뚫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위험한, 지금은 위험한 하락이 더 큰 그런 시기에서 위험한 선택하지 마시고 눈 돌아가지 마시고 그냥 현금은 계속 모아가시되 그 현금으로 내가 가진 코인 평단가를 낮춘다 생각하고 이 시장에 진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안 내려오고 올라간다면 그 돈으로 시장이 좋을 때까지 버텼다가 시장이 좋을 때 수익을 낼 거예요. 오히려 그럴 때가 수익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잘 버티시고 다른 코인의 유혹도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